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세 권의 책 피정, 2017년 12월, 운명. 도서 구매에 관한 문의는 010-8881-4649, 010-8881-4649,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처참한 몰락을 가져온 바른정당의 공중분해, 그 몰락이 눈앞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올 것이 오고야 말았다. 배신자 집단 바른정당 소속 국회의원들의 묻지마 탈당과 자유한국당 복귀. 물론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정치적 배신자들의 말로가 얼마나 처참한 몰락으로 귀결되는지 생생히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어제죠. 어제 저녁 대선일을 8일 앞두고 바른정당 소속 국회의원 14명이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선 후보를 전격적으로 만나서 자유한국당으로의 복귀 가능성을 타진하는 장면, 여러분들 보셨겠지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서부터 헌법재판소에 의한 전원일치 파면, 그리고 구속에 이르는 정치적 비극을 가능하게 한 저들 바른정당 배신자들이 그 우두머리 중 한 사람인 유승민의 지지도가 별별 짓을 다해도 미동도 하지 않자 마침내 백기투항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데 이어 이번에는 또 자기네들이 그 온갖 쇼를 다하면서 뽑아놓은 유승민을 배신하고 자유한국당으로 복귀한다는 것이니 그야말로 배신이 배신을 낳는다는 말을 실감나게 합니다. 저 자신도 소름이 돋을 정도로 그들의 배신이 처참한 몰락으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예측했던 것이 그대로 적중하고 있는 데 대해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해 말 김무성, 유승민 등이 야당과 내통해서 박지원과 문재인과 안철수와 내통해서 검찰이 중간 수사라는 엉터리 수사 결과를 급조해서 내놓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실제로 기다렸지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밀어붙여 성공시키고 탈당의 바른정당이라는 배신자 집합체를 만들고 있을 때 저 윤창중은 부산 영도다리 김무성 지구당 사무실과 대구 동구 유승민 지구당 사무실을 오가면서 그리고 전국의 태극기 집회 연설에 나가 절대 이 땅의 보수 우파 시민 세력이 이들 배신자들을 결코 용서해서는 안 된다고 절규했습니다. 도저히 정치적으로 용서할 수 없는 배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정치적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던 장본인들, 바로 같은 당에 있었던 김무성, 유승민이었고 지금 서울구치소에 갇혀있게 된 세계 정치사에서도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정치적 불행을 박근혜 대통령이 겪게 되기까지 해도 일관되게 반박근혜 노선을 밟아온 이들 배신자들이 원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급기야 자신들의 정치적 보금자리였던 새누리당을 깨버리고 바른정당을 창당해 나간 이들의 이름을 금석에 새겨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의 한편에 기록해 놓겠다고 다짐했던 것이 결코 허사로 돌아가지 않는 것 같아 무척 다행스럽고 저의 이 같은 의지에 공감하면서 함께 해준 이 땅의 수많은 보수 우파 자유민주주의 시민 여러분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동지애를 느끼게 됩니다. 바른정당 소속 의원들의 자유한국당 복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원천 무효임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민재판이고 마녀 사냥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면 바른정당은 지금쯤 성공하고도 남았어야 했지만 국민의 싸늘한 심판에 보수의 개혁이니 어쩌니 하는 말도 안 되는 궤변들을 스스로 접고 역탈당이라는 수모를 스스로 자초하고 있습니다.
어제 홍준표와 회동한 바른정당 국회의원들은 국회 탄핵소추위원장을 맡아서 헌법재판소로 하여금 박근혜 대통령에게 전원 일치 파면을 가져오도록 하는데 1등 공신 권성동 국회 법사위원장을 비롯해서 탄핵 과정에서 대변인 역할을 했던 황영철, 그리고 장제원, 김성태, 이군현, 김학용, 정운천, 그 엄동설한 태극기를 들고 광장과 거리로 나갔던 자유민주주의 보수 우파 시민들은 이름만 들어도 경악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유승민과 그 추종자 몇 사람만 남아서 망망대해를 헤엄쳐 갈 수밖에 없는 황망한 처지가 되었으니 바른정당의 처참한 몰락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치적 정의, 정치적 정의, 저스티스는 반드시 위대한 승리로 귀결된다는 움직일 수 없는 법칙을 새삼 확인하고 있습니다. 유승민이 아무리 버틴다 해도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고 버티면 버틸수록 추해질 뿐입니다. 유승민과 바른정당의 몰락으로 홍준표는 이제 안철수를 뛰어넘어 문재인과 맞대결을 펼칠 수 있는 결정적 기반을 마련하게 됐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여러분, 바른정당이 이번 선거에서 그 악역을 100% 해줌으로써 경남지사라는 변두리 정치인에 머물러 있던 홍준표에게 대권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결정적 기회를 마련해 주고 있으니 정치는 역시 일관성과 기회를 포착하겠다는 용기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직업인 것입니다. 참으로 홍준표에게는 보수 우파가 막판에 기사회생해서 역전승의 기적을 창출할 수 있는 천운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다음과 같이 6가지 요인을 기초로 홍준표와 보수 우파 시민 세력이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역전승을 이룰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6가지 홍준표가 역전승을 이룰 수 있는 요인입니다. 첫째, 보수 우파가 이러다가 친북 좌파 문재인에게 정권을 넘겨주고야 마는 세상이 올 것이 확실하다는 위기감이 본격적으로 물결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경천동지할 정도로 홍준표에게 보수 우파 유권자들이 압도적으로 결집하게 될 것이다. 저는 확실합니다. 바른정당 배신자들이 그 욕을 다 먹게 될 것을 뻔히 내다보면서 자유한국당으로 복귀한다는 것은 보수우파 유권자들이 유승민과 바른정당 금배지들에게 눈길 하나 주지 않고 홍준표를 보수 우파의 대안으로 강력하게 믿기 시작했다는 반증입니다. 이처럼 미워도 홍준표, 미워도 다시 한번 홍준표라고 인식하는 보수 우파의 표심은 막판 몰표로 나타날 것이 틀림없습니다. 2012년 박근혜 대통령을 찍었던 보수 우파 유권자 중에 최순실 사태 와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실망해 안철수에게 이탈해 나갔던 표들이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과 홍준표를 분리해서 홍준표를 찍어줘야만 좌파 집권을 막을 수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시점, 바로 그 판단이 시작되고 있다고 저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재인이 대통령 되는 것이 싫어 안철수를 대안으로 생각했던 보수 우파와 중도층이 그동안 TV 토론을 통해 안철수에 대해 크게 실망하면서 홍준표를 다시 보기 시작하는 새로운 풍조가 거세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좌파 정권을 갈구하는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모두가 문재인, 안철수, 양강 구도를 만들어서 홍준표 후보가 끼어들지 못하도록 안달했지만 안철수에 대한 환상에서 유권자들이 드디어 깨어나고 있습니다. 안철수는 홍준표에게 추월을 당하는 흐름을 이젠 거부할 수 없게 됐습니다. 세 번째, 홍준표 후보 본인이 강경 우파 노선을 택하고 있는 것이 보수 우파의 결집과 중간층의 호감도를 높이는 데 적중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세탁기. 홍준표 세탁기가 대한민국 병을 뜯어 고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종편은 물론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전체에 대한 거침없는 홍준표의 공격, 대한민국 안보에 대한 확고한 원칙 표명, 그리고 정상적으로 사고하는 국민이라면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로 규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귀족 강성 노조, 민노총, 전교조에 대한 과감한 청산, 그리고 서민 대통령이 되겠다는 짧고 강력한 메시지가 문재인과 안철수가 늘어놓는 여러 가지 미사여구보다 더 크게 먹혀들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재인이 대통령이 된다면 완장찬 좌파 세력, 완장찬 좌파 세력이 온갖 정치 보복을 서슴지 않고 나올 것이라는 공포심이 보수 유파 유권자와 중도층에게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 홍준표의 막판 역전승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적폐 세력 청산 특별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인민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자신이 촛불 시위 때 말한 대로 보수를 불살라 버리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것으로 비춰지고 있는 것이 고정적인 좌파 세력을 결집하는 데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이 땅에서 안정을 바라는 유권자들에게는 상당한 심리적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가 유세장에서 보수 우파 세력을 향해 대한민국 주류 세력, 대한민국의 건국과 산업화, 그리고 민주화를 가능하게 했던 대한민국 주류 세력, 대한민국 보수 우파 세력을 향해 이놈들아라고 외치는 장면은 섬뜩하게 하고도 남습니다. 김대중의 수제자 중에 한 사람인 이해찬이 그 특유의 고약하고 오만한 냉혈한적 표정과 함께 거침없이 승리를 자신하는 오만함을 감추지 못하면서 좌파가 집권하면, 자신들이 집권하면 극우 보수를 괴멸시켜야 한다고 역설하는 장면은 보수파 유권자들과 중도층으로 하여금 저 좌익 완장 부대들이 집권하면 대한민국을 정치 보복의 들판으로 내몰아 가겠구나 하는 생각에서 정말 오싹하게 만들고도 남습니다. 다섯째, 홍준표가 막판 역전승을 할 수 있는 다섯 번째 요인으로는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악의 정치의 화신이라고 마땅히 불러야 하는 박지원과 안철수와의 관계, 박지원의 장막 뒤에 숨어있는 음흉한 계략이 부각된 것은 늦어도 너무 늦게 대선판에 뛰어든 홍준표로 하여금 안철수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결정적인 환경이 되고 있습니다. 안철수가 대통령이 되면 안철수 정권의 주인은 다름 아닌 박지원이 될 것이다. 거기에 손학규는 물론 역시 갈아타기의 명수인 김종인 씨가 통합 정권을 만들겠다면서 안철수 캠프에 숟가락을 얹힌 것. 제가 볼 때는 막판 악수로 작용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여섯째, 한반도의 안보 위기가 홍준표를 미덥지 않게 생각해왔던 유권자들의 생각을 바꿔놓으면서 역시 보수 우파의 결집을 공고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이 볼 때 한결같이 강성 우파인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일본의 아베 신조, 중국의 시진핑, 러시아의 푸틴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대한민국 대통령의 과연 좌파 인사를 앉히는 것이 옳은 선택인 것인지 근본적인 숙고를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홍준표는 무엇보다 절대 실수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칫 주워 담을 수 없는 실수를 범하게 되면 이같이 자신의 눈앞에 다가온 천운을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홍준표는 지금보다 더 뼛속까지 우파 대통령이 되고도 남을 것이라는 확신을 보수 우파에게 강력하게 심어주는 데 성공한다면 막판 역전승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뼛속까지 우파 대통령이 되어서 대한민국 전체를 홍준표 세탁기에 몽땅 넣어서 한 차례 돌림으로써 제2의 건국에 가까운 세탁 작업을 하겠다는 철옹성 같은 의지를 보여야만 방황하는 보수 우파와 중도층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완장찬 좌익 세력의 집권만은 막아야 한다는 보수 우파의 대각성과 결집만 이루어질 수 있다면 좌익의 재집권은 그야말로 허무한 일장춘몽으로 끝나게 됩니다. 홍준표는 해내야 한다. 자신이 말한 대로 대선에서 지면 한강이나 제주도 해협으로 가겠다는 각오로 남은 일주일을 홍준표 후보가 헤쳐나가라. 그래서 막판 역전승을 홍준표가 이뤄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가 중심 세력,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오피니언 리더들이 챙겨보는 윤창중 칼럼 세상과 윤창중 칼럼 세상 TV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세 권의 책 피정 2017년 12월 운명. 도서 구매에 관한 문의는 010-8881-4649 010-8881-4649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연락주세요.